유튜브 영상의 노래가 오 초 정도면 저작권 위반이 아닌가요?
아니요, 그렇지 않습니다. 자세한 내용을 한번 알아볼게요. 제가 전문적으로 노래를 틀어줄 건 아닌데 가끔 효과음처럼 사용하려고 하거든요. 제가 얼핏 듣기로는 노래 오 초 이하면 괜찮다고 또 들어서요. 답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작권 법에서는 몇 초 이상, 몇 분 이상이라는 공식 기준은 없습니다. 남의 저작물을 함부로 썼다면 시간이 짧아도 원칙적으로 위반입니다. 다만 유튜브는 저작권 침해 여부를 자동으로 걸러주는 알고리즘을 갖고 있는데요. 시간이 짧을수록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걸러질 확률이 낮다는 것 뿐입니다. 그리고 분쟁이 일어났을 때 침해 정도를 판단하는 기준이 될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짧은 시간이라고 해도 남의 노래를 허락 없이 쓰면은 원칙적으로는 저작권 위반이 됩니다.